안녕하세요, 로랄입니다. 이번에도 그때 그 자동차 있잖아요. 머리 없는 기술 따라하는 게임. 그 미니게임을 제가 못해가지고 그때 시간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오늘 올립니다. 자, 먼저 빨리 가려면 이거 들고 장난감 들고 펫을 없으면 됩니다. 그리고 됐다. 딱 1분 남았는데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20초 정도, 15초 정도 남았는데, 여기도 버그 써가지고 바로 점프하고, 바로 기수 돌고, 바로 게임을 끝내다가, 만약에 그 버그가 뭐 실패하거나 아니면 막혔다면 어쩔 수 없이 그냥 게임을 진행하도록 합니다. 시작! 빨리 점프. 아, 됐습니다. 오, 이번엔 240이네요. 그땐 200개 줬었는데 너무 좋네요. 아, 맞다. 나 트위치 말로는 그냥 제작자가 이제 할로윈 할 때마다 점점 올려준다고 하는데, 그건 트위치를 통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와우, 할로윈 상점, 할로윈 샵, 할로윈 샵으로 가봅시다. 상점을 갑시다. 와우, 이렇게 없는 그런 버그가 있었다니. 저도 머리 큰 BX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냥 이해하죠. 머리 큰 B로라는 이라는 유명 유튜버가 있는데 뭐 그걸 보고 저는 그냥 따라했습니다. 이건 600인데 할로윈 미라 상자. 저는 해골 강아지 1200 이거 사겠습니다. 와우, 오, 예쁘다. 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로바.